여기 놔줄까? 오케이. 내려와. 내려오세요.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려와. 알았어. 자, 내려오세요. 자, 빨리. 알았어. 자. 또 아빠 따라와갖고 또 안 먹는다 그러면 안 되지. 빨리 내려오세요. 응, 알았어. 자, 빨리 까마귀 온다. 응, 까마귀 온다, 까마귀. 천천히 먹어도 돼. 겁쟁이도 안 오니까 가만히 있어. 괜찮아. <laughs> 너 아저씨가 보석 구경하고 가다가 잘 먹네 그러고 갔어. 그지? 겁쟁이 안 온다. 응, 괜찮아. 아저씨 뒤에서 구경. 오케이? 응. 오케이. 여기 줄게. 자, 먹어. 아, 아저씨 구경해도 괜찮아. 빨리. 먹으면 아저씨 구경하세요. 그래. 빨리. 겁쟁이 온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괜찮아. 아저씨 구경해도 돼. 응. 자, 아저씨 구경해도 괜찮아요. 구경해도 돼요. 겁쟁이 오기 전에 빨리 먹어. 괜찮아, 아저씨.
갔다. 오케이. 그 땅에 왜 가? 여기 있는데. 올라와. 여기 있는데. 응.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괜찮아. 응, 알았어. 그냥 뭐. 어, 그냥 뭐. 알았어. 그냥 뭐. 괜찮아. 사람 많아. 아빠 지켜줄게. 아빠 못 오게 할게. 사람 저쪽으로 갔어. 저쪽으로 갔어. 아니야. 됐죠? 알았어, 먹어. 아우, 빨리. 왜 안 먹어? 겁쟁이 올까봐? 알았어, 그럼.